저번에 이거 찍어가지고 여기 뒷면에다가 글자 쓰려고 하고 오빠는 오빠 집에서 편지를 쓸 거예요. 내일이 상견례 날이어가지고 이것저것 준비하기는 했는데 요거 청첩장 오빠랑 어머님 아버님 드릴 거, 요거는 저랑 엄마 아빠가 쓸 거 요렇게 정리를 미리 해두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내일 어머님 아버님 상견례 때 드리면 될 것 같아요.
어머니, 어머니끼리 아버님, 신랑 신부 이렇게 앉으시면
네.
안쪽으로 들어가셔도 돼요.
우리가 안쪽으로 들어가?
네.
어떻게?
네, 먼저 오셨으니까 안에서 인사 맞아주시면 돼요.
아. 네. 상견례 여기서 많이 하나 보다.
얘네 원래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같이 붙어 있는데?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가 어느 정도 보기는 했는데 어머님이랑 생각했던 거 그냥 해, 시켜도 될까요?
너희 그냥 생각했던 거 어.
응.
음, 그럼 이걸로.
아니, 어머님이 저, 저기.
아, 아. 소개 먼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응, 그래, 그게 먼저 해.
네.
저희 이제 저희 아버지이고요. 오십팔 년생이시고 남동생이고 구십삼 년생.
어, 구삼.
구십삼.
구삼 종욱이랑 동갑.
네.
아니, 표정의 변화가 별로 없어.
음.
원래 표정이 변화가 조금 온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어색해가지고.
이런 자리가 처음이다 보니까
아빠 엄마하고는 다 풀렸는데 혼자만.
무서워. 저희 가족은 좀 이렇습니다.
네. 저희 아버지는 육십일 년생이시고요.
엄마는 왜 나이를 얘기를 안 해? 육십삼 년생 얘기를 해.
아, 아, 속이고 싶은 거야.
육. <laughs> 원래 여자들은 하는 거 아니에요? 저희가 준비한 게 있는데
응?
그건 뭐야?
요거는 엄마.
어? 이건
<laughs> 그리고 요거는 아버님.
아유.
지금 풀러가야 되는 거야?
<laughs> 아니요, 풀는 거는 집에 가서 풀으셔도 되고.
아, 그런 거야?
음.
아, 이거 손편지를 읽고 또 눈을 따고 이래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어, 편지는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네, 맞아요. 뒤에 편지가 있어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손편지를 읽고 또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건 누가 한 건데?
그거는 오빠가 적었고, 요거는 제가 적었고.
아, 아, 이렇게, 이렇게?
<laughs>
아, 글로 써.
어,
음.
어, 고마워.
<laughs> 이거는 이따가 혹시 보시라고.
이거 놀 데 없니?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뭐야, 이건 뭐 이렇게
편지야?
아니요, 이건 편지가 아니고
많아?
응.
그냥 이따 혹시 궁금하신 거 얘기할 거 없으시면 맞아요.
순차적으로 얘기해라 하라고 했나 보네.
여기 있는 거 한번 그냥 쭉 보시고, 왜냐면 궁금하실 수 있을 것 같은 거 정리해봤거든요.
그냥 저희 있어가지고 한번 봤는데.
음.
약주는 안 하셔요?
약주 하시나요?
약주 하세요.
아니면은 오빠랑
아니, 그래도 저랑
아?
어,
아니, 괜찮으세요?
그럼 맥주 한 잔만 할까?
아, 네네네.
어?
좋습니다. 네.
어, 맥주 한 잔만 할까?
아니, 저는 맥주 한 잔 정도는 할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어, 그럼 한 두 병 드려 다 같이 건배를 하셔야 되겠다.
맥주 두 병 주세요. 예, 예.
예.
아, 네네.
예, 예, 예.
건배 한번 하시죠.
예.
네.
가요.
<laughs> 누가 누가
물론
어, 만나서 반갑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진짜.
아유, 저희가 잘 부탁드려야죠.
<laughs>
아무것도 할지 모르는데 <laughs> 저희가 잘 부탁드려야지.
다 배우면 되는 거니까.
저, 저도 아무것도 못했어요. 그래서 살아가면서 배우는 거니까.
내가 하면 되지.
그래, 우리 아들하고.
<laughs> 요리는 내가 하면 되지.
아니, 음식 잘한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먹어보질 못해서.
<laughs> 저도 못 먹어봤어요.
어, 그래요? 어떻게 된 거야? <laughs> 결혼하고서 저거 하다가 이제 개독 개조. 근데 제가 요즘에 자꾸 뭐라는지 물어봐요. 결혼하는 게 저희는 이제 처음이다 보니까 결혼하는 게 옛날 우리 결혼하던 거랑 지금 순서도 많이 바뀌었잖아요. 그러니까 둘이 알아서 돌아가면서 다 하니까 옛날에 부모님들이 이게 다 이게 주변에 해갖고 뭐 식장도 알아봐주고 혼수니 뭐 함이니 뭐 다 했는데 요즘은 그런 것도 아예 없고 할 게 없더라고요.
네.
둘이 뭐, 뭐 워낙 빠삭하게 둘이 알아서 돌아다니면서 다 해놓으니까.
다 같, 예.
아니, 요즘 트렌드가 다 자기네들이 알아서, 둘이서 알아서 하니까.
음.
아, 그래서 요즘에 제가 자꾸 물어보는 거예요. 함이 들어가냐? 아빠 요즘에 함이 어디 있어? <laughs> 상견례에서 저희 결혼해도 됩니까? 하고 양가 어른한테 허락을 받고 허락을 받으면 그 다음에 예식장을 이제 구하고 막 이래야 되는 건데 요즘은 어떻게 뭐 거꾸로
예.
음.
돼갖고.
많이 간소화가 됐죠. 옛날보다는. 따라가야 되니까, 어차피.
뭐.
혜란이 잘 먹어.
아니, 제가 이렇게 분위기를 좀 이렇게 누그러뜨리려고 좀 말이 많았나 본데, 이해, 이해, 이해해
아, 아니, 아니요. 너무 좋아요.
아, 좋았어요.
주세요.
너무 좋습니다.
<laughs>
<laughs>
제가 오늘 좀 걱정을 또 많이 했거든요.
네.
저번에 첫 인사, 인사 드릴 때 제가 거의 뭐 말을 못했잖아요. 말씀을 제대로 잘 못하고. 혹시 또 그러지 않을까 해가지고 엄청 긴장해서.
그때가, 그때가 처음에 만났을 때는 긴장해서 그런 거 아니야?
잘하던데, 오빠?
근데 엄, 엄청 긴장해가지고 근데 오늘 또 긴장이 조금씩 되더라고요.
응, 응, 응.
왜?
왜?
오늘 몇 번 봤는데 뭐.
몇 번 봤는데.
아니, 뭐 그냥 어쨌든 긴장을 조금 하더라고요.
안 해도 돼.
우리 엄마 아빠가 실수하지 않나 그런 거.
아, 친구들 동창회 있다?
그러구나.
아, 네.
그래서 일요일 날 안, 안 간다? 그러면
끝까지 그렇게 그런 마음으로 살아야 돼요.
쭈꾸미야, 그 쭈꾸미 드셔요.
밥은, 밥은 못 먹겠다, 이거.
일찍 일찍 드셨으니까 또 이따 배고프다고 했나?
<laughs>
오, 함띠.
아, 오빠,
오, 뭐 앉았어?
일어났다.
왜 일어났어? 더 자지.
음, 오자마자 너무 졸려서 그냥 뻗었어. 아빠가 오늘 만나뵈서 너무 즐거웠고 꼭 그거 전하라고 오빠한테 전화하라 했다요.
그랬어요?
예.
어, 나도 즐거웠어요.
어머님, 아버님도 즐거우셨대?
어, 너무 좋아하시던데?
다행이네.
음, 뭐 이상한 얘기는 안 나와서 다행이야.
에? 이상한 얘기 뭐 나눌 게 뭐가 있다.
어, 우리 아빠가 말이 많았어, 오늘.
엄청 즐거워하시는 것 같은.
어, 아빠가 근데 보자마자 인상이 너무 자기가 생각한 것보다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얘기가 나왔대.
아,
그렇게 얘기하고 싶다고.
진짜 보라를 저렇게까지 좋아하시는 건가 막 헷갈렸대, 오히려.
어, 우리 엄마 아빠는 엄청 좋아하죠, 보라를.
네, 그러니까 어, 어머니, 아버님은 항상 내가 만날 때마다 저, 저 텐션이셔. 내가 이랬거든.
음.
그랬더니 저렇게까지 좋아할 게 있나, 너를? <laughs>